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어제 큰 폭의 골드 실버 하락이 있었습니다. 폭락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가장 큰 원인은 뭐 중동 사태, 아주 그냥 이 극긴장 상태에서 이제 거의 뭐 긴장이 상당히 많이 완화가 되고, 그 다음에 연준 위원들 발언, 금리 인하가 아니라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 지금 인플레이션이 안 잡힌다면 이런 강한 메시지가 나오면서 어제 골드 실버 상당히 크게 하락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미 증시는 어제 그 어닝 시즌 실적이 좋은 뭐 이런 부분이 발표가 되면서 또 어제 증시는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골드 실버는 큰 폭의 하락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전반적인 시장은 뭐 오늘도 그 흐름이 비슷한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국제시세, 국내시세 한번 점검을 하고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국제시세 1트로이 온스당 2321불 11센트, 1g당 74불 63센트, 1kg당 74,625불 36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43만 8천원, 팔 때가 39만 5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1억 1,806만 2천원, 1억 1,806만 2천원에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뭐 흐름상 3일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큰 폭의 하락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아시아 시장부터 어제 하락을 한 건 사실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지금 크게 하향세로 이렇게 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가장 큰 원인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동 사태가 조금 완화가 되면서 그 긴장이 좀 많이 풀리면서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봐보시면 최근 들어서 가장 큰 폭, 이 일봉인데 뭐 한 4일치, 그 일주일치 양으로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역시 그 조정장이 계속 이어져 가고 있는데 아마 오늘 2300불대가 무너질 가능성도 지금 보입니다. 아시아 시장에서 뭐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이미 지금 실버는 26불대가 무너진 선물 뭐 이미 무너졌을 것 같고요. 현물도 지금 27불대가 무너져서 26불대로 들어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도 조정 분위기로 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상당히 지금 상황이 골드 실버에서는 상황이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제 하루만 골드가 2.41%가 폭락했습니다. 폭락. 그냥 2% 넘으면 폭락이라고 보기 때문에 실버는 4.9% 폭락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역시 오늘도 지금 하락세이기 때문에 오늘까지 합치면 뭐 실버는 거의 뭐 6%대까지도 지금 하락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이고, 골드도 지금 이런 수준이면 거의 어제와 비교하면 거의 3%대 수준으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대로 달러 인덱스는 상당히 고공입니다. 뭐 106.2포인트에서 조금 빠졌지만 105.930입니다. 930. 지금은 거의 뭐 105포인트, 106포인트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 미국 국채 수익률이 4.619입니다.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4.66에서 뭐 좀 내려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상당히 고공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원환율이 1378원으로 상당히 고공입니다. 예. 자, 비트코인이 이제 20일 날이죠. 토요일이었죠. 토요일 날 반감기가 돌아갔죠. 반감기가 돌아가서 뭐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보고 있는 화면은 이제 그 미국의 코인베이스, 미국 1위 업체죠. 코인베이스 이제 차트를 들고 왔는데, 지금 66,900에서 67,000불대, 이 사이가 흐르고 있는데, 반감기가 돌아갈 때가 잠시만요. 여기구나. 예, 반감기가 돌아갈 때가 얼마? 63,400불대, 63,000 뭐 400, 500불대에 있었는데 오히려 67,000불대까지 오히려 안정적으로 반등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얘기가 있었죠. 뭐 반감기 돌고 나면 이제 뭐 소식에 뉴스에 팔아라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뭐 급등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뭐 저는 제가 예상한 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그동안에 반감기를 봐보면 반감기가 돌고 나면 한 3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어요. 조정을 받고 그 이후에 급등을 했는데, 저는 뭐 많은 사람들이 뭐 유세 폭락을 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 올해는 다른 때와 틀릴 것이다. 이 현물 ETF가 미국 시장에 오픈을 했고 그 물량도 지금 상당히 많이 소진이 되고 있는 부분에다가 홍콩의 비트코인 ETF가 뭐 조건부 승인을 났지만 어쨌든 그러한 이 수요가 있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올해는 거의 뭐 조정 없이 안정적으로 흘러가다가 어느 순간 급등을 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쨌든 이 반감기가 돌 때는 63,000불대 있다가 지금 67,000불대까지 흐름이 올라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코인 시장은 지금 현재 안정적으로 움직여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어제 사실 골드는 크게 이제 조정을 좀 받기는 했지만 지금 올해 1, 4분기에 골드 선물 시장이 16%, 선물에서 16% 상승했다. 한 1, 4분기 16%면 이거는 뭐 골드로 치면 몇 년치가 올라갔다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물론 그 원인은 가장 큰 것이 이제 중동 리스크, 중동 문제, 그 다음에 지금 금리 인하가 뭐 5월달, 6월달 했다가 지금 오히려 지금 금리 인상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이 나오면서 국채가 반등을 하면서 오히려 골드는 크게 하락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아마 당분간 조정세가 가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뭐 우리 골드 시장에서 상당히 뭐 의외의 시장이 나온 거죠. 1, 4분기에 이스라엘의 중동 사태가 벌어지면서 그 긴장감이 이란과의 문제가 발생되면서 크게 반등을 하고, 또 지금 그런 긴장 모드가 사그러드니까 오히려 지금 크게 하락하는 이런 구조로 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본이 지금 제로금리를 포기하는 것 선언을 한 이후에 지금 굉장히 엔저죠, 엔저. 우리 한국도 뭐 원화도 이제 그 상당히 지금 많이 약한 이런 상태에서 인플레이가 계속 온다면 금리 인상도 가능하다 이렇게 BOJ 총재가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국제시장에 지금 상당한 영향을 많이 주고 있죠. 지금 일본이 제로금리를 포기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미 국채 시장이 많이 들썩거리는 원인도 거기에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제로금리는 아까 미국에서 일본에서 은행에서 제로금리를 빌려와 가지고 국채만 사놔도 돈이 되니까, 예, 그런 부분을 많이 활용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제로금리를 포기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지금 인플레이션이 안 잡힌다면 엔저가 이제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계속 올라가겠죠. 돈값이 떨어져요. 우리 지금 원화도 마찬가지죠. 지금 원화도 지금 달러당 뭐 1,400원까지 갔다가 조금 내려왔지 않습니까? 오늘 아침 1,378원이니까 뭐 그런 영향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뭐 미 하원에서 이제 그 이번에 이스라엘 때문에 이제 이게 통과됐겠죠. 우크라이나하고 이스라엘, 뭐 대만에 관련된 이런 부분도 있는데 지원 정책, 여기가 이제 이 하원에서 지원안이 법안이 통과됐다. 이래서 이제 우크라이나는 상당히 이제 다시 한번 전열을 가다듬는 이런 기회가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뭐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이 좀 큰 시장이 변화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IMF에서 인도가 내년에 일본을 제치고 세계 경제 4위국으로 등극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예상을 했습니다. 여하튼 뭐 인도가 상당히 지금 급부상을 하고 있는 이 뭐 전 세계 공장이 중국에서 이제 인도로 넘어가는 이런 과정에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인도도 어떻게 보면은 나라가 그 균형 발전 아직까지도 저 먼 시골로 들어가 보면은 그 카스트 계급 제도가 아직도 있다 그러죠. 예, 그래서 좀 더 발전해서 이 균형 발전을 잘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기대감을 해봅니다. 어쨌든 인도 축하드립니다. 자, 테슬라가 미국 중동에 그 중국에 이어서 중동하고 유럽에도 이 차량 가격을 인하를 단행을 한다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뭐 그동안에 이 테슬라가 전기 자동차로 상당히 주목도 받았고 또 주식도 뭐 아주 대형 테마주였죠. 그래서 테슬라가 이번에 가격 인하를 하면서 상당히 주식에도 반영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런 어떤 내용이 좀 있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중동 리스크나 고금리 때문에 지금 반도체 지수가 4% 급락을 했다, 이렇게 지금 나오는데, 어떤 이거는 우리나라의 반도체 공장 SK 삼성에 뭐 관여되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차원으로 좀 언급을 해 봅니다. 어쨌든 반도체가 많이 생산을 하게 되면 거기에는 골드가 많이 들어갑니다. 예, 코팅하는데 골드가 들어가는데 옛날에는 그 수요도 상당히 크죠. 옛날에는 뭐 산업재 수요로 가장 많이 들어가는 쪽이 어떻게 보면 이제 금, 도금도 있지만 반도체의 기판, 그 판넬에 코팅하는 데에 골드를 녹여서 그걸 이제 그 액화시켜 가지고 여러 가지 화학용품 섞어서 코팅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야 이제 전체적으로 전기가 잘 통하면서 발열이 많이 안 일어나는 뭐 그런 어떤 여러 가지가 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를 많이 생산하게 되면 골드 수요가 많이 늘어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대략적으로 전반적인 어떤 상황을 쭉 체크를 해봤고요. 오늘 뭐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이지만 시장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와, 벌써 2300불대가 무너졌네요. 예, 골드가. 실버는 2680불대까지 무너졌고, 잘 체크하시면서 이 방송 듣고 들으시면 실버는 26불대 중반부터 매수 전략, 오늘 오후부터 오전을 좀 지켜보시고 오후부터 매수 전략을 한번 펼쳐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전체적인 뭐 흐름은 그렇죠. 오늘 저녁, 이번 주에 또 중요한 지금 지수가 하나 있죠. PCE 물가지수. 5월 초에 있을 그 FOMC 회의에 상당한 영향을 줄 겁니다. 목요일날 저녁에 아마 PCE 물가지수가 나올 것 같은데, 목요일인지 금요일 정확하게 내가 한번 더 체크를 해봐야 되겠는데, PCE 물가지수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주에 체크하면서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골드 실버가 거의 폭락장 상황이라서 아침에 제가 시간을 내서 시황 전체를 좀 둘러봤습니다. 참고하시고 오늘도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고 모두 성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골드 실버 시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